안녕하세요. 저는 농업고등학교 식품과학부에 재학 중인 박상윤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학교 급식의 단백질 섭취량 분석과 개선안 제시라는 주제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성장기 학생들의 건강과 직결된 영양소, 특히 단백질 섭취에 집중하여 급식 실태를 분석하고 실질적인 개선안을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연구의 목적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청소년기의 단백질 섭취는 신체 성장과 면역력 형성에 매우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둘째, 하루 섭취량의 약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학교 급식의 영양 균형을 점검할 필요가 있다는 점입니다. 셋째, 농업고등학교만의 특성을 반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실습과 체육활동이 많기 때문에 다른 학교보다 에너지와 단백질 요구량이 더 높습니다. 단백질 권장 섭취량은 한국영양학회 기준으로 남학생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영 그램, 여학생은 영 점 구 그램입니다. 예를 들어 평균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인 남학생 기준 하루에 약 육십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이중 점심급식에서 섭취해야 할 양은 약 이십 그램입니다. 하지만 실제 급식에서 단백질의 비율은 평균 이십 퍼센트 정도이며 식물성 단백질이 육십오 퍼센트, 동물성 단백질이 삼십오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균형 측면에서 조금 더 보완이 필요한 수치입니다. 급식 구성요소별로 단백질 함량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밥류와 곡류의 제공량은 많지만 실제 단백질 함량은 낮은 편이었습니다. 육류 반찬은 제공량이 적지만 단백질 비중은 상대적으로 높았습니다. 이 데이터를 통해 급식 한 끼 평균 단백질 총량이 이십오 점 육 그램, 즉 학생 필요량의 약 사십삼 퍼센트 정도만 제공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조사 대상 학생의 평균 체중은 육십 킬로그램이었고 이에 따른 하루 단백질 필요량은 육십 그램, 점심급식 권장량은 이십 그램입니다. 하지만 실제 학생들의 섭취량은 평균 십칠 점 이 그램으로 권장량보다 낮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육십팔 퍼센트의 학생이 단백질을 부족하게 섭취하고 있었습니다. 이 차이는 영양 구성뿐 아니라 잔반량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분석 결과 세 가지 주요 문제점이 확인되었습니다. 첫째, 고단백 식품 제공이 부족했습니다. 육류나 콩류가 충분히 제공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둘째, 단백질 식품의 잔반률이 높았습니다. 특히 생선과 콩류 반찬의 경우 잔반이 삼십 퍼센트 이상 발생했습니다. 셋째, 단백질 함량의 균형이 부족했습니다. 주 삼 회 이상 단백질 함량이 기준치의 칠십 퍼센트에 미치지 못한 날도 있었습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 네 가지 개선안을 제시했습니다. 첫째.
학생의 선호를 반영한 고단백 메뉴 열 종을 개발하고 도입합니다. 둘째, 콩류와 생선류의 조리법을 개선해 기호도를 높입니다. 셋째, 단백질의 중요성에 대한 교육을 강화합니다. 넷째, 월 일 회 단백질 섭취 모니터링 및 피드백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이러한 개선을 통해 농업고등학교 학생들이 건강하게 성장하고 학업에도 집중할 수 있는 급식 환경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